그런데 신앙과 신학은 논리와 합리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술을 허락하셨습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신학이란 단어만 봐도 머리가 아파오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신학은 어렵다는 느낌을 주죠. 유튜브를 봐도 신학을 전문으로 다루는 채널들은 구독자 수가 그다지 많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신학은 신학자나 목회자들의 전유물인가 하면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신학에 대해 한 번쯤은 이렇게 들여다보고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바르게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신학에 대한 두려움을 떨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이 책, 자, 구미정의 그림으로 신학하기입니다. 책 제목에서 눈치채셨겠지만 이 책은 다양한 신학의 주제를 미술 작품을 통해 살펴보는 책입니다. 성서부터 죽음까지 총 열두 개의 주제를 미술 작품을 통해 살펴봅니다. 열두 개의 주제를 살펴보면 하나하나가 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천지창조나 언약, 믿음, 공동체 같은 주제를 미술 작품을 통해 들여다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미술을 잘 알지 못해도, 그리고 신학을 잘 알지 못해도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미술 작품을 이해하기 위한 배경을 이야기하는 부분도 아주 재미있고, 그것이 신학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살펴보는 부분도 흥미롭습니다. 책을 이렇게 읽다 보면 아, 그림을 이렇게 봐야 하는구나 하는 느낌도 듭니다. 이 책에서 소개되지 않은 그림들도 아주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한 이 책에서 소개한 미술 작품들은 우리가 잘 모르는 작품과 또 어디선가 본 듯한 작품들이 이렇게 잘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모르는 작품들만 나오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어디선가 본 듯한 작품만 나오면 좀 식상하죠. 게다가 작가들도 이렇게 적절히 분배한 것 같습니다. 렘브란트나 고흐 같은 아주 유명한 작가부터 처음 들어서 책을 보고 났는데 이름도 잘 기억 안 나는 그런 작가의 작품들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어, 새로운 작가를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요. 또 유명한 작가의 뒷이야기를 듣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그렇다고 신학에 대한 이야기의 깊이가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그림이 그려질 당시의 시대상 내지는 작가의 환경을 이야기하면서 현재 우리의 삶도 돌아보게 합니다. 성경 안에서 말이죠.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생각하게 하지요. 나그네로서의 삶을 강조하고 도시의 욕망을 비판합니다. 광신을 넘어선 믿음을 살펴보고 또 가난한 이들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감정이 갖는 의미를 생각해 보고요. 또 공동체를 통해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해석해내기도 합니다. 천지창조를 통해 합리성에 대해 고민하기도 하고 또 죽음에 대해 깊이 묵상하기도 하죠. 뭐 그동안 봐왔던 이렇게 많은 책들은 신앙을 그리고 신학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신앙과 신학은 이렇게 논리와 합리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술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과학은 사실을 말한다면 시는 진실을 말한다. 시는 예술로 바꿔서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미술이 이야기하는 진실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미술을 통해 엿본 진실, 그걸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으론 아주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너무 작거나 어둡게 인쇄되어서 설명한 내용을 이렇게 정확히 볼 수 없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림들을 좀 이렇게 크게 인쇄했다면, 그리고 고품질의 컬러로 인쇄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 스마트폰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이렇게 쉽게 그림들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아쉬움이 그래도 많이 커버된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소개한 시 한 편을 나누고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리스인 조르바로 유명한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작품에 나오는 시입니다. 나는 아몬드 나무에게 말했노라. 아몬드 나무야, 나에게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해다오. 그러자 아몬드 나무가 꽃을 활짝 피웠다. 어떠신가요? 진실을 느낄 수 있으신가요? 이 책을 통해 진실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